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야외활동을 할 수 없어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고 모험을 떠나는 RPG 장르의 게임들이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중독성 있고 놓치기 아까운 RPG 장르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전설의 땅 미드가르드에서 어드벤처 퍼즐 RPG를 즐겨보세요. 팬텀 게이트는 별의 눈동자를 가진 소녀가 자신의 숨겨진 힘을 되찾고 포악한 왕 오딘의 손에서 어머니를 구하기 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따뜻한 그래픽과 6개의 챕터로 구성된 다양한 지역의 퍼즐을 풀고 숨겨진 스테이지를 찾아가며 세계를 탐험하고 모험을 도와줄 다양한 팬텀을 수집하는 횡스크롤 어드벤처 요소와 턴제로 진행되는 RPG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독특한 방식의 게임이네요. 게임 방법은 방향키로 이동 및 점프와 상호작용 버튼을 이용하여 게임을 진행하면 되고, 이동 중 팬텀을 만나서 부딪히면 턴제 전투가 진행이 되는데요. 전투에서는 스킬을 터치하여 공격 및 버프를 사용 가능하며 일정 시간 뒤 생성되는 버블을 터치하여 캐릭터에게 버프를 주거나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 다양한 전략을 펼칠 수 있고 자동 플레이 및 3배속 진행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팬텀을 사냥하여 얻은 정수를 조합하여 팬텀을 제작하거나 소환하여 파티원으로서 함께 전투 가능하고 팬텀 소울을 이용하여 레벨업 및 강화, 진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300종이 넘는 다양한 팬텀을 수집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뽑기를 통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자동 사냥과 사탕 등으로 인해 무과금으로 플레이 가능하며 북유럽 감성의 그래픽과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어드벤처 퍼즐 RPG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팬텀 게이트를 추천드립니다. 로봇을 이끄는 지휘관이 되어 멈추지 않는 전투와 화려한 스킬로 전투를 펼쳐보세요. 기동전대 아이언 사가는 한중일 유명 일러스트레이터와 유명 성우가 참여해 로봇과 캐릭터를 수집할 수 있는 롤플레잉 장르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강철 거인을 조종하는 조종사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터치 및 드래그 조작만으로 로봇을 조작할 수 있는 심플한 전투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네요. 300종 이상의 로봇 및 캐릭터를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고 다양한 스킨으로 전투 효과는 물론 타격감과 애니메이션으로 보는 맛이 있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를 따라 진행하는 스토리 모드 이외에도 직접 로봇을 컨트롤해 전투를 벌이는 액션 요소가 있는 무쌍 모드와 외전 모드, 챌린지 모드 등 다양한 전투 모드와 퀴즈 아레나, 로켓 가방과 같은 미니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또한 볼거리가 풍부한 일러스트와 BGM이 인상적이며 그렌라간 콜라보와 같이 새로운 기체들이 추가되어 계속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며 로봇과 미소녀를 수집할 수 있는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기동전대 아이언 사가를 추천드립니다.
시공을 넘어 희생당한 미래를 구하러 모험을 떠나볼까요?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는 납치당한 동생을 구하기 위해 시공을 넘어 모험을 떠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장대하고 몰입감 있는 스토리는 물론이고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다양한 스킬들을 활용한 JRPG 느낌의 턴제 시스템을 특징으로 타격감은 물론 연출에도 많은 신경을 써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모바일 게임에서 보기 어려운 시나리오 볼륨과 경쟁이 아닌 솔로 플레이로 만들어진 롤플레잉 게임이라 누구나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영웅들을 수집할 수 있고 메인 스토리를 따라 게임을 진행하는 모드 이외에도 외전 모드 및 협주 모드를 페르소나 콜라보로 진행하고 있어 팬들이라면 반길만한 부분인 것 같네요. 그렇지만 맵 이동과 로딩이 있어 조금은 답답하게 느껴지며 수집형 게임이기에 다양한 과금 요소가 있지만 솔로 플레이 게임이기에 무과금으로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JRPG 스타일의 스토리가 볼만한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아야 할 게임이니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턴제 roguelike RPG 전략 카드 게임 던전 테일즈는 카드를 모으고 나만의 덱을 짜서 새로운 전략을 찾아 전투를 진행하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직업은 전사와 흑마법사가 있지만 흑마법사는 전사 레벨 20 이후에 플레이 가능하네요. 게임 방법은 무작위로 생성되는 카드를 사용하여 몬스터를 공격과 방어를 하면서 진행이 되며 스테이지 클리어 시 3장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 획득 가능하고 코인을 모아 카드 및 유물을 구매 가능합니다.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사망하면 초기화되며 랜덤으로 생성되는 던전에서 지도를 따라 이동하며 중간 보스를 피하거나 상자를 찾는 등 다양한 루트를 선택하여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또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한 클래식 모드와 코스트가 무작위로 변화하는 1일 도전 등 다양한 모드를 선택 가능합니다. 게임 중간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광고 제거는 2,900원입니다. 과금 요소는 있지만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겠네요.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가능하고 카드를 모아 나만의 전략을 짜는 롤플레잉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던전 테일즈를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합성과 던전 탐험을 함께 즐겨보고 싶으신가요? 머지 던전은 RPG 캐릭터 육성과 아이템 파밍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 롤플레잉 장르의 게임입니다. 전사, 사냥꾼, 마법사가 함께 던전을 탐험하게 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게임 방법은 모루를 터치해 아이템을 제작하고 같은 아이템을 합성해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 캐릭터를 육성하면 되는 심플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다키스트 던전을 생각하게 되는 특유의 그래픽이 인상적이며 단순히 캐릭터만 육성하는 게 아닌 던전에서 랜덤으로 발생하는 이벤트와 강력한 적을 상대로 캐릭터들의 스킬을 적절히 사용해야 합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진행되는 던전 이외에도 캐릭터 육성에 필요한 재료를 수집할 수 있는 정수 수집이 있고 게임 중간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없고 반복되는 컨텐츠로 인해 쉽게 질릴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다키스트 특유의 느낌은 물론 아이템 합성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머지 던전을 추천드립니다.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오더 오브 페이트는 미스터리한 동굴 깊숙이 탐험하며 악당들과 싸우고 전리품을 획득하는 롤플레잉 장르의 게임입니다. 탭을 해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몬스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공격을 하게 되는데요. 던전을 탐험하며 보석 상자를 열어 아이템을 획득하고 NPC를 만나 퀘스트를 받거나 물건을 교환하면서 스테이지를 진행하면 됩니다. 코인과 아이템을 모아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스킬을 배우며 캐릭터를 육성 가능하며 다양한 재료들을 이용하여 연구실에서 독약과 기절 스크롤 등을 제작하여 퀵 슬롯에 등록해 사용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타격감과 스토리가 약하고 단순한 컨텐츠로 인해 장시간 즐기기에는 아쉬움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과금 요소가 있지만 다회차 플레이를 통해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겠네요. 오프라인으로도 플레이 가능한 로그라이크 장르의 RPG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오더 오브 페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지하 세계에서 아이템을 획득하여 가장 깊은 곳을 탐험해보세요. 솔로 나이트는 roguelike ARPG 장르의 게임으로 지하 세계로 연결되는 입구를 발견하고 기사가 되기 위한 모험을 떠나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게임 방법은 자동으로 공격을 하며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회피하거나 광역 공격을 하는 등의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네요. 또한 장착된 무기에 따라 공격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무기를 활용하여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고 패시브 트리에서 제한된 포인트로 아처나 전사, 마법사 등으로 성장 가능합니다. 다양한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하여 강화하고 룬을 장착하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지만 한글 번역을 지원하지 않고 던전과 아레나와 같은 콘텐츠는 30층 이후부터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과금 요소는 있지만 무과금으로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겠네요. 액션 RPG 장르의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솔로 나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RPG 장르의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추가로 공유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